천구백오십사 년생 갑오생에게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하늘과 땅이 모두 불의 기운으로 가득한 해입니다. 하늘의 병화는 태양의 빛, 땅의 오화는 뜨거운 불의 힘을 상징하며 이 두 에너지가 합쳐지면 갑목에게는 세상을 비추는 강렬한 생명 에너지가 됩니다. 이전 해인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이 내면을 정비하고 조용히 다음을 준비하던 시기였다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다시금 사회적 활동이 활발해지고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세상에 나누는 시기입니다. 갑오생은 본래 나무의 기운을 타고난 사람입니다. 나무는 뿌리를 내리고 줄기를 세워 하늘을 향해 자라는 속성을 지녔습니다. 그 위에 병화가 비추면 나무는 더 푸르고 건강하게 자랍니다. 중년 이후 쌓아온 인생의 경험이 올해를 기점으로 다시금 의미 있게 쓰이게 됩니다. 직업적으로는 이천이십육 년이 사회적 재등장의 해로 볼 수 있습니다. 은퇴했거나 활동을 줄였던 사람이라도 조언자, 멘토, 고문, 자문위원 등의 형태로 다시 부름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병화의 해는 사람들을 이끌고 지도하는 역할에 강한 기운이 작용하므로 당신의 지혜와 경륜이 필요한 곳이 많아집니다. 아직 현직에 있는 경우라면 올해는 결단의 해이자 완성의 해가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갑오생은 재정의 균형이 안정되는 해입니다. 큰 부의 이동보다는 재산을 지키고 관리하는 흐름이 중심입니다. 병화의 해는 명예가 강조되는 시기이므로 금전적인 욕심을 내기보다 명예로운 마무리, 가치 있는 사용이 복을 부릅니다. 수입은 안정적이나 가족이나 자녀를 위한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의 결혼, 이사, 사업 지원 등으로 인한 금전 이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상반기에는 재정의 변동이 다소 있으나 하반기로 갈수록 흐름이 안정되며 노후 자금이나 부동산, 연금 등 장기적인 자산 운용에 유리한 흐름이 들어옵니다. 인간관계운은 갑오생에게 사회적 관계가 다시 활기를 띠는 시기입니다. 과거 함께 일했던 사람, 오랜 인연이 다시 찾아오는 해이며 그 속에서 새로운 기회나 좋은 소식이 함께 들어올 수 있습니다. 병화의 해는 명예운이 강하게 작용하므로 당신의 말과 행동이 사회적으로 주목받는 시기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 갑오생에게 이천이십육 년은 건강회복과 관리의 균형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심장, 혈압, 순환기계의 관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병화의 해는 마음이 들뜨고 생각이 많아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감정적인 불안이나 스트레스가 쌓이지 않도록 조용한 루틴, 즉 산책, 독서, 차 한 잔의 여유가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올해는 소화기 관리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몸보다 마음을 편히 하면 건강은 자연히 회복됩니다. 올해의 가족운은 따뜻한 화합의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자녀들이 안정적인 길을 가거나 좋은 성과를 내는 소식이 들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 갑오생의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인생의 깊이가 드러나는 해입니다. 빛이 강한 만큼 지혜로움이 요구됩니다. 당신의 진심이 담긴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오래 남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갑오생에게 빛의 원천이 다시 깨어나는 시기입니다. 당신의 따뜻한 마음과 오랜 지혜가 세상을 비출 것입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채운다면 그 모든 날이 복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당신의 평안과 건강, 그리고 따뜻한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